안녕하세요, 멍키팍 박대성 프로입니다. 수많은 레슨 중에 헤드의 무게를 느끼라고 하던데, 이 헤드 무게 어떻게 느끼는 겁니까? 이렇게? 이렇게요? 이렇게요? 그런데 스윙 중에 이 무게를 느낄 수가 없어요. 안 느껴집니다. 어떻게 하면 스윙 중에 이 헤드의 무게를 느낄 수 있을까요? 쉽지 않아요. 슉, 슉, 슉. 연습 스윙 때는 이 헤드 무게가 느껴지는데 실제로 공 칠 때는 무게가 느껴지지 않는단 말이죠. 헤드 무게를 느끼면서 좋은 스윙을 할 수 있는 방법, 멍키팍이 알려드립니다. 가볼까요?
Ready?
골프 레슨 중에 헤드의 무게를 느껴야 된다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을 텐데 어떻게 느껴야 될지 모르는 분들, 이 레슨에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그립이 느슨해야지 헤드의 무게를 느낄 수가 있어요. 그립을 강하게 쥐고 있으면 어떤 상황에서도 헤드의 무게를 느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립을 느슨하게 잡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장갑을 끼지 말고요, 벗으세요. 이 장갑을 그립 위에 딱 얹는 겁니다. 그리고 그 상태로 그립을 잡아요. 이렇게 스윙을 하게 되면 헤드의 무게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동작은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지금 바로 한번 연습해 보세요. 이상하게 헤드의 무게가 느껴지네 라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자, 장갑을 그립 위에 이렇게 얹고요. 그 상태로 그립을 잡고 스윙을 하는 겁니다. 굉장히 가볍게 맞아요. 헤드의 무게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이렇게 장갑을 손에 끼지 말고 그립에 얹은 상태로 스윙을 하게 되면 헤드에 더 무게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방법은 티슈를 그립에 말고 스윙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딱 한 장 꺼내서 그립에 말고 스윙을 하는 겁니다. 스윙 중에 그립에 말린 이 티슈가 찢어지지 않을 정도의 그립의 악력으로 어드레스부터 백스윙 피니시까지 연결하는 거죠. 스윙 중에 티슈가 찢어진다는 건 그립을 좀 세게 잡은 거예요. 그러면 또 헤드의 무게를 느낄 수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티슈를 말아주고요. 티슈가 찢어지지 않을 정도면 그립의 악력이 굉장히 느슨해야 되거든요. 자, 이 상태로 셋업을 하고 천천히 스윙. 헤드의 무게 굉장히 많이 느낄 수가 있게 됩니다. 손에 땀 때문에 뭐 티슈가 약간 붙어 있긴 한데 스윙 중에 내내 이 티슈가 손에서 찢어지지 않게 그런 악력으로 그립을 잡고 스윙을 한다면 헤드의 무게를 느낄 수가 있어요. 더 가벼운 임팩트, 찰떡 같은 손맛을 느낄 수 있게 됩니다. 헤드의 무게를 느끼는 방법, 이것만 기억하세요. 그립의 악력을 느슨하게.